자, 이번 시간에는 한 시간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한 시간은 어, 얼마일까? 자, 우리가 여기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수가 사과 따기 체험을 하는데 걸린 시간을 알아봅시다 그랬어요. 한 시. 여러분 숫자로 한 시 사과를 땄어요. 맞췄더니 두 시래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체험할, 체험을 시작한 시각과 끝낸 시각을 모형식에 한번 나타내 보자 그랬는데요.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해보겠어요. 자, 짧은 바늘이 어떻게 되겠죠? 일자를 가리키겠죠. 자, 긴 바늘이 정확히 십이를 가리키겠죠. 자, 두 시네요. 두 시는 숫자 이를 가리키겠죠. 자, 긴 바늘, 분침을 나타내는 긴 바늘은 또 십이를 가리킵니다. 자, 시침이 이, 두 시, 시침이 일, 한 시예요. 자, 한번 움직임을 한번 보면 선생님이 어, 어, 짧은 바늘은 한 칸 움직였어요. 한 칸. 그럼 분침은 그대로인가? 아니겠죠. 한 바퀴를 돌았을 때 시침이 한 칸 움직여요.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서 생각해 볼 거는 바로 작은 눈금이 몇 개인지 세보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기 한번 보세요. 십이와 일 사이에 작은 눈금이 몇 칸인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다섯 칸이에요. 그러면 숫자 하나에 다섯 칸씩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총 몇 개가 있는지 알아보면 되겠죠? 자, 열, 십이까지 가야 돼요. 그러면 눈금 하나에 다섯 개씩 있어요. 십이 곱하기 오, 우리가 곱셈 배웠었죠? 자, 육십 칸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시계의 긴 바늘이 한 바퀴 도는데 육십 분이 걸리거든요. 육십 분을 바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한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다섯 시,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, 오십 분, 여섯 시. 자, 총 육십 분이 지나야 한 시간이 지났다고 하는 거예요.
알겠죠? 한 시간이 얼마인지 알겠어요? 바로 육십 분이에요. 자, 그럼 옆 페이지 한번 보겠어요. 연수가 아버지와 함께 사과잼을 만드는데 걸린 시간을 구해봅시다. 그랬네요. 사과와 설탕을 넣고 끓였대요. 몇 시에? 두 시에. 절반으로 졸인 후 불을 껐어요. 몇 시에? 바로 세 시에. 잼을, 잼을 식힌 후 병에 담았대요. 어? 자, 짧은 바늘은 삼을 지났어요. 자, 세 시. 분침은 사를 가리키고 있네요. 세 시 이십 분에 잼을 식히고 병에 담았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사과잼을 만드는데 걸린 시간을 한번 시간대에 나타내 보자 그랬네요. 자, 두 시. 자, 시작을 했죠. 그 다음에 바로 세 시에 절반으로 졸였어요. 그 다음에 세 시 이십 분 여기까지죠. 자, 그럼 시간대에 나타낼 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바로 세 시 이십 분까지 표시하면 되겠어요. 자, 그럼 얼마나 걸렸어요? 한 시간은 육십 분이라고 했죠. 이만큼. 자, 육십 분. 여기 이십 분. 자, 사과잼을 만드는데 걸린 시각은 육십 분은 한 시간. 한 시간 이십 분. 육십 분 더하기 이십 분. 자, 팔십 분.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? 자, 선생님하고 학교에서 어, 이 활동한 거를 통해서 좀 일상생활하고 접목을 해서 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다음 시간에 보겠어요.